아 근데 진짜 이 차는 와 너무 소유하고 싶다. 야, 우리 집 전세 비용보다 더 비싼 걸 이걸 어떻게 사니. 아 이거 진짜 가슴이 아프네요. 요걸 이제 인피니티라 그러는데 인피니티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이 약간 제로백을 좀 빠르게 하는, 그러니까 출력을 최대한도로 높이는 그런 버튼인데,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엑셀러레이터를 딱 밟으면은 마치 launch control 나가는 것처럼 스프린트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라고 하면서 튀어나갈 준비를 합니다. 딱 이렇게 봤을 때 요만큼이 한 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사고가 여기를 딱 때리잖아요? 여기를 때리면 괜찮아. 근데 여기를 때리잖아요? A필러까지 다 바꿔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어, 어마무지한 녀석입니다. 스펙터. 그것도 일반 모델 스펙터가 아니라 블랙 배지입니다. 진짜 아, 밖에서 봤을 때는 뭐 그냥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 세상에 이런 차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좀 놀라울 정도로 어마무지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좀 여유롭게 간만에 외부에서 촬영하려고 좀 차량을 멀리까지 갖고 나왔어요. 근데 와, 진짜 이 차량을 갖고 일단 식사를 하는데, 식사하는 곳에서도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어, 제가 좀 뭐지? 불안한 거예요. 이 차량을 밖에다가 냅두고 뭐 식사를 하거나 이러는 게 되게 불안할 정도로 엄청난 녀석이라서 어, 진짜 막 가슴 졸이면서 식사를 하고 나왔답니다. 자, 이 차량은 스펙터, 그것도 블랙 배지입니다. 지금 아 역광이네. 역광에서는 잘 안 보이지. 이 멋진 자태가 역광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봐야 보일 것 같은데요. 얘는 다른 스펙터들과 달리 좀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나죠. 뒤에 보면은 굉장히 공격적인 디퓨저도 보여지고요. 아마 공기 역학적인 부분을 신경 쓰려고 이렇게 범퍼 형상도 좀 변경을 한 것 같습니다. 뒤쪽도 보시면은 너무 예쁘죠. 진짜 이 테일 램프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하, 진짜 이 옆에는 이 브러쉬드로 돼가지고 진짜 정말 정말 아름답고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보면서 제가 지난번 때 그 롤스로이스의 컬리넌 차량에 대해서도 리뷰를 했었지만, 이 차량은 정말 좀 보면서 예쁘다는 생각도 들지만 무시무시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봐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저기 앞에 A 필러까지 여기가 한 판입니다. 한 판. 우와, 딱 이렇게 봤을 때 요만큼이 한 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사고가 여기를 딱 때리잖아요? 여기를 때리면 괜찮아. 근데 여기를 때리잖아요? A 필러까지 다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좀 어마무시한 아, 무서운 녀석이에요, 진짜. 근데 정말 아, 이 차량은 또 일반적인 스펙터와 다르게 이 블랙 라인을 이쪽 보면 이렇게 블랙 이 뒤쪽에 루프 라인과 맞닿아 가지고 블랙 라인으로 이어져서 여기 또 앞쪽에 와, 그냥 블랙도 아니죠? 막 펄이 막 반짝반짝반짝반짝 합니다. 이 블랙까지 해가지고 앞쪽으로 와서 보면은 블랙 크롬으로 되어 있는 환희의 여신상. 오, 진짜 여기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얘도 블랙 크롬으로 만들어진 판테온 그릴. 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모여져서 하나의 엄청난 좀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보라색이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데 이게 또 그냥 보라색이 안쪽에만 이렇게 딱 있는 게 아니고 살짝살짝 이렇게 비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서 이 그릴 안쪽으로 또 삭삭삭삭 비추면서 보라색이 아주 그 되게 특별한 뭔가 굉장히 그 무엇인가에 쌓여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디자인 끝내줍니다. 아, 정말 스펙터 갖고 싶다. 제가 지금 여러 전기 드림 카 중에 하나인데 아이 세븐 일단 드림 카고요. 그리고 마세라티의 그란 까브리오 폴고레, 그리고 스펙터, 이렇게 세 개가 제 드림 카기는 한데요. 사실상 이 스펙터를 개인이 소장한다는 것은 진짜 웬만한, 웬만큼 벌이가 좋아서는 이게 불가능한 부분이라 좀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습니다. 저도 돈 정말 많이 벌어서 이 차량 한번, 아, 한번 소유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네, 위쪽은 디알엘 라인이 굉장히 얇게 들어가 있고요. 아, 그 되게 웃긴다. 여기 디알엘이라고 써져 있어. 그리고 앞에는 롤스로이스라고 탁 돼가지고 매트릭스 엘이디 라이트로 되어 있고, 여기 보면 R이 거꾸로 상이 맺혀 보이거든요. 와, 되게 이런 거 되게 예쁘다. 이런 거 이제 가까이서만 봐야지 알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리고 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 그 앞쪽에 립이 보여지고, 여기도 오, 이거 원래 있었나? 스펙터에? 이런 부분이 좀 약간 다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앞에 엄청나게 큰 에이다스를 위한 Assisted Driving Assisted Professional을 위한 앞쪽에 엄청나게 큰 센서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그 이거 바이올릿 바이오 벨벳 바이올렛이었나? 이거 색상이 뭐였더라? 엄청나게 예뻐요, 진짜.
색깔이 너무 고혹적이고 아름다운데 그 조커가 약간 생각나기도 하면서, 근데 조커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 돼가지고 좀 그 약간 광기 어린 느낌의 보라색보다는 좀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고혹적인 그런 보라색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이렇게 빛이 비춰진 모습, 이 부분은 정말 멋지네요. 그리고 휠이 앞쪽에는 이오오 사공알 이십삼 인치, 무려 <laughs> 이십삼 인치짜리 휠이 적용되어 있고, 이 안에는 엄청나게 큰 에어 챔버가 딱 롤스로이스 마크가 붙어가지고 보여줍니다. Do not open high gas pressure 라고 써, 딱 써져 있어요. 저걸 누가 열어봅니까? 겁나게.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인치고 얘는 이제 블랙 배지만을 위한 완전 블랙 휠로도 적용될 수가 있고, 요 앞쪽이 크롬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휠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캘리퍼도 당연히 색상 변화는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캘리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대용량 사 피스톤으로 되어 있는데 피스톤 하나의 크기가 되게 큰 느낌이에요. 육 피는 아닌데 하나의 피스톤이 되게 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스피닝 휠, 아무리 바퀴가 돌아가도 알알은 그대로 있는 요거. 허. 그리고 이제 블랙 배지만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여기 롤스로이스라고 되어 있는 이 마크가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도어 캐치, 이것도 suicide 이렇게 도어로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쫙. 실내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자동문으로 딱 닫히고요. <laughs> 진짜 멋있다. 그리고 이제 뒤쪽은 역시나 여름용 피제로 타이어고 이구오일 겁니다. 예, 이구오 삼오알 이십삼 인치. 역시나 하, 이십삼 인치 휠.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요, 진짜. 뒤에도 엄청난 크기의 챔버가 저 사이에 살짝 보여지는데 아, 진짜 멋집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도 기존의 롤스로이스 스펙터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그리고 위쪽에 이제 디알엘 라인 있죠. 요 라인도 B필러에서, 얘는 이제 B필러가 없으니까 C필러까지 쫙 떨어지는 이 디엘오 라인, 쿠페 라인도 블랙으로 쫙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톤 다운 되기도 하면서 정말 뭔가 스포티한 느낌도 들면서 굉장히 그 느낌이 좀 무시무시하면서도 아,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운 롤스로이스야. 롤스로이스 중에서도 그냥 일반 롤스로이스가 아니야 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 완전 뒤에서 이렇게 보면요, 빵빵한 양쪽의 펜더가 이 모습을, 이 자태를 완성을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미려하고 유려해서 언뜻 보면 되게 어떻게 보면 여성스럽기도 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실제로 옆 라인을 딱 보면은 겁나 멋지게 떨어지는 이 쿠페 라인, 이 라인 어쩔 거냐고. 와, 와, 이 앞쪽부터 시작해갖고 이 옆까지 다 이렇게 넣어보면 정말 멋지지 않은 라인이 없습니다. 와, 실내를 한번 볼까요?
일단 방금 전에 이렇게 터치해가지고 자동문 닫히는 거는 보여드렸고, 안쪽에 좀 깨끗하게 보여지려고 이제 이렇게 왔습니다. 문을 열어보면은 와, 정말 이 안쪽의 색상이 진짜 <laughs> 딱 내 스타일인데, 와, 너무 예뻐요 진짜. 이 파랑 색깔 정말 채도도 높으면서 쨍한 파랑색에다가 이 약간 마젠타에 가까운 이 파이프 라인을 쫙 라인으로 넣어놨고, 비스포크 오디오 알루미늄으로 된 이 안쪽은요, 그 카본으로도 만들어져 있고 굉장히 좀 뭐랄까 독특하게 블랙 배지만을 위한 사운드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마사지 기능, 그리고 요거는 트렁크 여는 거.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되게 현대적으로 디자인이 되게 잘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클래식한 느낌도 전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보면은 다 지금 타공이 쫙 되어 있는데 여기가 불이 다 들어와요, 라이트가. 그래서 밤에 보면 끝내줍니다. 그리고 뭐 하, 말할 필요 있습니까? 진짜 실내는 딱 보면은 누가 봐도 롤스로이스인데 색감이랑 <laughs> 색 조합이 정말 끝내줍니다. 와, 진짜 예쁘다. 초고급 가죽과 초고급 소재로 다 쓰여져 있고, 이 바닥을 지탱하고 요거, 요것도 보면은 알루미늄이야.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은 롤스로이스 굿우드 딱 보면은 여기 양각으로 롤스로이스의 양쪽 사자가 그려져 있고 여기 번호가 음각으로 그려져 있는데 너무 멋지네요 진짜. 그리고 이제 스펙터의 블랙 배지를 형상화시킨 이 메비우스의 띠 같은 요걸 이제 인피니티라 그러는데, 여기 보면 인피니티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이 약간 제로백을 좀 빠르게 하는, 그러니까 출력을 최대한으로 높이는 그런 버튼인데, 쟤를 딱 누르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엑셀러레이터를 딱 밟으면은 마치 launch control 나가는 것처럼 스프린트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라고 하면서 튀어나갈 준비를 합니다. 근데 진짜 엄청나게 멋집니다. 와, 씨, 끝내준다 진짜. 아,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 정도의 하드웨어, 이 정도의 고급감은 정말 좀 약간 세대를 뛰어넘는 그런 소유를 해도 충분히 그 소장 가치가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차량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전기차 하면은 뭐 미국에서는 막 전기차 게이 밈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뭐 전자레인지 혹은 뭐 전기차 하면 괜히 이제 내연기관과 비교해가지고 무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조금씩 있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저는 또 전기차 피카츄니까. 그래서 이 정도의 이런 녀석들은, 이런 차량들은 진짜 소장 가치가 어마무지한데, 와, 이거 뒷자리도 장난 아닙니다.
뒷자리 한번 앉아볼까? 뒷자리를 앉아서 이렇게 하면, 오, 이게 이걸로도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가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줄 알지만 하, 롤스로이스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다 보면은요, 완전 생크롬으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진짜 고급스럽고요. 여기도 봐봐요. 여기도 너무나 고급스러운, 저기 여기저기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크롬이 그렇게 만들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크롬을 만드는 데 있어서 꽤나 많은 탄소도 배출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짝반짝반짝하는 이 크롬들을 보면은, 제가 원래 크롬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 금속을 깎아 갖고 만든 요런 벤트와 함께 요런 크롬이 있으면은 이거는 뭐 더할 나위가 없죠. 와, 진짜 멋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는 없네요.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스펙터는 이 밑에 쪽에 이게 옵션이 그냥 안 들어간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위아래를 그 나눠 가지고 온도를 넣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테크니컬 카본이라 그래가지고 테크닉 카본인가 테크니컬 카본인가, 카본의 문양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카본 실에다가 알루미늄인지 스테인레스인지 모를 실을 같이 엮어가지고 만든 이런 느낌들, 정말 아, 끝내줍니다 진짜. 그러니까 뒷좌석에 뭐 별 같은 것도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별똥별 떨어지게 할 수도 있고 라이트 껐다가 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은하수가 쫙 펼쳐져서 롤스로이스는 사실 썬루프가 없죠. 근데 썬루프 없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리고 여기조차도 엄청나게 멋진 비스포크 스피커에 알루미늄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닫을 순 없나? 문은 앞에서만 닫을 수 있나 봐요. 차키로 닫을 수 없을까? 그래요, 뭐 이렇게 아이고 앞으로 가서 이렇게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다 이렇게 열 수도 있는데 문은 안 열어도 될 것 같군요. 와, 진짜 멋지다. 아, 정말 이런 차량을 또 타고 서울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정말 너무 기대가 됩니다. 서울까지 가는 이 느낌, 서울 가면서 또 이 차량의 단점 다섯 가지 그리고 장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 차는 와, 너무 소유하고 싶다. 갖고 싶다. 정말. 아, 우리 집보다 더 비싼 차를 어떻게 사? 야, 우리 집 전세 비용보다 더 비싼 걸 이걸 어떻게 사니? 아, 이거 진짜 가슴이 아프네요.